하는 거였는데 조금 복잡하긴 했죠. 그래서 지난번 윤석열 정부에서는 딱 두 가지 숫자만 냈죠. GDP 3% 이내, 마이너스 3% 이내, 국가 채무는 GDP 60% 이내 관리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재정 준칙을 도입하지 않는 확대 재정 주장은 굉장히 무모하고 무책임한 거다. 예? 5년 정권이 대한민국 전체 앞으로 장기 재정을 망치겠다 하는 선전포고와 관계없고, 오히려 확장 재정을 하겠다는 정부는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재정 준칙을 이런 준칙하에서 내가 확장 재정을 하겠다고 주장을 해야 됩니다. 그거 없이 확장 재정을 하겠다는 거는 내 마음껏 쓰겠다는 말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재명 정부에서 전향적인 입장 전환을 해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 이제 60%, 3%, 마이너스 3%에 대해서 제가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원래 이거는 이제 EU 조직이 있지 않습니까? 유럽에서 EU를 탄생하면서 이게 EU화를 관리하기 위해서 특정 국가가 재정을 낭비한다든지 해가지고 EU화 가치에 대해서 영향을 주면 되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EU 국가들에 대한 재정을 통제하기 위한 기준을 자체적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60% 하고 국가 채무 비율은 60% 넘으면 안 된다 라고, 재정 적자도 마이너스 3%를 넘으면 안 된다는 거 있고, 물론 예외는 있죠. 넘어도 됩니다. 넘을 경우에는 특별한 그 유럽 의회의 승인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넘을 경우에 넘는 금액에 대해서 벌금 성격의 페널티까지 하는 그런 통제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관리재정수지 마이너스 3%라는 거는 이게 맥시멈 개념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미니멈 개념으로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평상시에는 적자 재정 내지 1 내지 2% 정도 적자 수준에서 움직이고, 최후의 경우에 마이너스 3%까지 확대를 하고, 그걸 넘는 경우에는 진짜 극단적인 조치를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건데, 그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상하게 우리나라에서는 3%는 그냥 해도 되는 거고, 응? 당연히 하는 거고, 3% 이상 적자를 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뒤에 나중에 저희들이 이제 <clears throat> 국가 신용등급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 건데, 신용등급 평가기관에서 주목하는 게 이 수치입니다. 60%, 3%. 그래서 이걸 넘으면 예의주시를 해요. 위험한 국가. 그런데 우리는 이걸 3%를 넘어서 4%, 5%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현재 제가 알고 있기로 금년도 저희들이 이 마이너스 3% 기준을 6년째인가 5년째인가 어기고 있죠. 내가 이재명 정부 끝까지 하겠다고 했으니까 거의 한 10년째 어기겠다는 건데, 그렇게 어기고도 신용등급이 강등되지 않기를 바라는 거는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 설명은 좀 드릴게요. 60%, 3%가 어디서 나왔느냐. EU에서 그러니까 명목 GDP 성장률을 5% 정도로 봤을 때 국가 채무 비율 이제 60% 수준에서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그죠? 5%에 대해서 60%에 5% 하면 5, 6, 30 해서 3이잖아요. 3. 그래서 마이너스 3%까지는 나더라도 균형적으로 국가가 한 5% 정도 성장을 하니까 균형적으로 60% 정도의 국가 채무 비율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EU 국가에서는 이 기준을 엄격하게 하고 있는데, 이재명 정부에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장기 국가 채무 비율을 173%까지 가겠다, 이렇게 선포하는 게 재정을 어떻게 운영하겠다는 건지, 책임 있는 재정당국 입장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또 <clears throat> 기재부 입장에 대해서 말 바꾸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는데요. 재정당국의 이제 입장 변화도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기재부 차관이죠. 처음에 이제 정권 초니까 이재명 정부의 확장 재정에 대해서 함부로 반기를 들거나 하기는 쉽지 않았겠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발언을 합니다. 지금 여건에서 현실적으로 재정준칙 3% 적자율을 지키기는 쉽지 않다. 경직적으로 운영하는 게 오히려 경제와 재정 운영에 부작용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다. 재정 준칙의 실현 가능성과 수용성에 대해서 재평가해봐야 되겠다.